이렇게 가볼게요. 에이. 에이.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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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꾸 앞으로 너무 가지 말고 조금만 더 뒤에, 여기다 가운데 조금 밸런스가 안 맞아. 자꾸 앞으로 가니까 여기서 빼보세요. 에이. 공 끝까지 보고 고개가 자꾸 흔들려. 오른쪽 눈으로 공 본다 생각하시고. 에이. 오케이. 에이. 한 번 때리고 있죠.
어, 최대한 삼 번으로.
네. 에이. 에이.
와, 위험하겠다.
좀 더 앞으로 가요. 이, 이쪽으로 저한테.
아, 살짝, 아, 아, 왔어.
어. 에이. 에이. 지금 타이밍이 좀 늦거든요.
어,
그 약간 뒤로 하는 동작을 좀 줄이시고 그냥 여기서 그대로만 쳐보세요.
어, 그래, 바로 나오는 걸로.
어. 에이.
공!
공. 에이. 오케이. 에이. 오케이. 헐 잘 맞네. 테이크백 덜하니까 헐 잘 맞네. 에이. 오케이. 여기 헐 맞는 것 같은데? 형님, 이 타이밍 놓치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더 편하신 것 같은데?
어,
에이. 너무 자꾸 자꾸 느리다고 앞으로 가지 마시고 조금만 더.
아,
에이. 에이. 이겼네.
왔어, 왔어.
에이.
아, 쏘리.
오케이. 라스트. 다음 타자 누구야? 씨.
다음 이 번.
어디 갔노? 민우 준비해. 에이. 두 개만 더. 아, 세 개만 더.
어, 올, 올, 올 때까지 좀 더 할게.
에이.
어.
자꾸 때려가, 따라가, 따라가. 응. 여기서 그대로 가야지.
그대로.
응. 받쳐놓고 쳐야지. 그럼 여기서 따라가 버리면 무조건 땅볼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대로 그 자세 그대로.
근데 방금 걔 따라가니까 느낌은 좀 더 이 앞으로 맞는 느낌은 좋긴 하던데
어, 공, 공이 더 살아왔어. 근데 근데 얘는 붕 떠서 가는 공이고 공은 맨날 오는 공이야.
가자 가자.
어, 오는 공이 형님 자꾸 따라가면 땅볼.
따라가지 말고 기다려서.
어, 어, 기다려서 기다려서 그대로 쳐요. 어. 에이. 그렇지. 에이. 오케이. 오, 오.
아,
다음 타자 우세가 빨리. 아, 교체.
너무
나 혼자.
그, 그 허리 때문에
니 전용 장갑 붙였어. 어, 저, 줘.
허리 때문에 치는 거 오늘 좀 쉴게요.
어, 니 오늘 쉬면 언제 쉬려고?
그러니까 지금 요즘 허리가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좀 쉬는 거 전혀 성격으로
에이.
또 투수 투수 공이랑 폰 이거 배팅 공이랑 다르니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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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종빈, 빨리 와, 준비해. 에이. 볼.
안 맞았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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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 맞아야지. 에이.
어이.
에이. 온몸에 힘으로 맞히네. 힘으로 맞춰. 에이. 배트에 공을 맞출 생각을 해. 에이. 에이.
로우 로우.
힘만 주고 있어. 힘 빼. 가볍게 쳐. 에이. 에이. 타이밍도 못 잡고.
가볍게 쳤어.
에이.
<laughs>
에이. 비나! 준비하라고, 임마. 에이.
치기 싫라? 에이. 에이.
이건 타이밍 문제라고.
에이, 힘이, 힘이 잔뜩 들어가서 타이밍이 안 맞는데 자꾸 먼저 나와서 그래. 기다려, 조금만 더 기다려. 에이. 기다리면 좋은 공 칠 수 있는데 너무 자꾸 먼저 나와서 칠 필요는 없잖아. 에헤이. 타이밍 맞춰. 공 보고. 에헤이. 낮은 공이 영 못 치네.
그래서 나중에 건드리진 않아요.
에이. 계속 낮은 공만 줘야지. 에이.
번트도 연습 좀 하죠.
번트가 다 파울이야.
아, 그래서 그렇지.
오, 나이스 배트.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에이. 에헤이. 정민 오세요.
아, 아, 뭐, 어머, 어머, 어머.
에이. 에헤이. 다음 타석 쳐라. 공 좀, 건우야, 공 좀 안으로 밀어넣어라. 발로 하세요. 배트 커트를 별로 안 좋으세요. 가볍게라도 몇 개 쳐보지.
저한테 좀 칠게요, 그럼.
네.
당 걸리는 거예요, 이거. 아. 아.
박종빈 얼마나 안 까먹었나 한번 보자. 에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까먹었네.
잠깐만, 잠깐만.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에이.
오케이, 오케이. 어, 커트.
끝.
이 공을 커트하면, 이 공을 커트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도대체.
커트.
아무튼 커트시잖아, 한 방에.
뭔 공을 치겠다는 거야. 아이.
와우, 와우, 와우.
아, 몸 조금 잘 친다.
비나, 그게 잘 맞는다 생각하지 왜.
어? 오케이, 오케이.
스팟에 제대로 쳐야 될 거 아니야.
연습 다 까먹었네, 다 까먹었어.
잘 치노.
그냥 어디로 치노, 어디로.
이거 무조건 안 되는데. 와, 씨, 다 넘어. 나이스! 어, 이거 약간 이쪽으로 와야 돼. 좀 그 정도 나갔는데.
그 네가 자꾸 옆으로 잡아 당긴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 지금 그 그물만 그만이 넓은데도 거기 안 하고 조금 저 위로 날아가고 있잖아. 네. 볼!
조심요!
에이. 그래. 니또 낮은 공을 좋아하노.
이게 다 그 새끼 때문입니다.
그 새끼가 누군데?
알지 않습니까?
볼!
오!
그 새끼가 누구지? 에이.
나중에 개 좋아하는 친구 한 명 있지 않습니까?
요새 낮은 거 좋아하는 사람 없는데?
나중공만 골라 치는 한 명 있지 않습니까? 그 시읒 시읒 티읒.
씨.
아니 왜 다 이거 안 맞냐 공이. 수비 연습하고 계시는데.
에이.
이거.
에이. 에이. 좀 더 가볍게. 종빈아. 에이.
아.
이제 내가 말하는 자세를 좀 돌아오고 있구나. 에이.
와우. 커트 커트.
늦었어. 늦었어. 공을 안 봐, 종빈아. 공을 안 보고 있어, 공을. 공을 봐. 에이.
오.
에이.
오.
아하. 에이. 뭐야?
커트.
커트하지 마. 오케이. 라스트 두 개. 에이. 에이.
어허, 진짜 찐막 찐막.
에헤이.
그래도 마지막은 똑바로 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이. 한 바퀴 더 돌 건데.
아!
빨리 쳐. 에이. 에이씨. 너무만 가득해가지고.
와!
에이씨.
다시 다시 다시.
야, 이건 안 되겠다.
찐막 찐막 찐찐찐 찐막.
아니, 가볍게 치라고, 가볍게. 배트만 맞추라니까. 에이. 에이씨. 다음, 민호.
이게 처음부터 치지 말고.
홈런 욕망이 아주 가득하다, 아주.
아, 이거.
에이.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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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민호가 아니구만. 에이.
이제 다른 쪽으로 해야 되나.
오케이. 에이. 에이.
야, 원래 막 그러면 안 되지.
에이.
에이, 죄송합니다.
라스트. 에이. 오케이.